어, 힘들다. 목소리 다 쉬고 지금 어지럽고 손가락, 손가락이 안 구부러져 지금. 셀, 셀카봉, 셀투, 셀카봉 열두 시간 잡다 보니까 좀 이따 출발할게요. 열한 시에 출발할게요. 어젠 여기 올라오는 게 왜 이렇게 무서웠을까? 아, 아, 오르막길이 너무 심해서 <laughs> 좀 올릴게요. 텐션이요 떨어질 수밖에 없어 지금. 경사 너무 심하네 이거. 아. 오! 전라남도로 바뀐다! 야, 역시! 산 넘으니까 전라남도입니다. 와, 야, 표지판 보인다. 장성 군내까지는 몇 킬로지? 와, 이제 전라남도예요, 전라남도. 후왕 후왕 후왕. 아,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요. 아이스크림이나. 오늘은 아마 한 사십 킬로미터 걸어가야 할 것 같아요. 파워에이드가 쬐까는 것도 있네요. 이걸 하나 사갈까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이 근처 뭐 맛집 있어요?
여기 건너편에 지금 향수식당 보이시잖아요.
네.
저기가 되게 타지에서 많이 오시더라고요.
뭐 메뉴가 뭐예요?
여기는 황태집.
황태집이에요? 네. 황태? 황태? 밥 먹고 갈까요?
우리가 기침을 하고 저희가 제가 배웠으면
술 한잔. 인간적으로 아, 황태해장국은 너무 맛없다. 와, 여기 뭐 빵 맛집인가봐요. 햄버거도 파네. 아, 이런 거나 먹을걸. 아, 씨. 아, 햄버거 하나 사가야겠다. 와, 삼천팔백 원. 수제 햄버거가 삼천팔백 원밖에 아니야. 이거 와, 일 티어다, 일 티어. 와, 역대급이다 진짜. 와, 저 어떻게 먹지? 햄버거 먹을게요. 햄버거 퀄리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원래 먹방할 때 맛있을 것 같은 음식을 딱 보여드리는 거예요. 예? 빵만 십 년 만드신 분이 만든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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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. 야, 패티. 야, 패티. 야, 패티 보세요. 와, 미쳤다. 함박 스테이크인데? 야, 돈가스를 얹어놨어. 와. 아니, 양상추. 이 아저씨 센스가 있으면 사과를 좀 갈아. 오, 사과, 사과. 피클 없다. 와, 인정이다, 인정. 이건 진짜 인정이다. 와, 다른 데는 어떻게든 팔아넘기려고. 어? 음. 야, 고기 패티 봐. 와. 따봉! 햄버거 패티 보세요. 아, 피클. 이런 건 빼야 해요. 아, 이 아저씨 실수하셨네. 아, 피클을 왜 넣어. 근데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뭔 미션이야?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까꿍개까꿍님이 별풍선 열 개를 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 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, 팔 후들후들 떨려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막 대가리박기는 안 돼요?
세상에.
삼 분 삼 초요. 삼 분 삼 초. 와, 와 대가리 <laughs> 대가리에 이거 마크 마크 났어요. 아, 사장님 한번 만져보세요. 머리에 <laughs> 자국 났어요. 아니, 만져보세요. <laughs> 아, 진짜 구... 아, 머리 자국 났어.
아, 홍났네.
어, 홍 났어.
와, 완전.
봐요. <laughs> 아, 진짜요. 자국 났어, 자국.
쓰리허드레드.
이 불 계속 켜지나? 몇 시에 꺼지려나? 아휴, 힘들다. 일단 네, 오늘 베이스 캠프는 여기입니다. 어, 일단 장성까지 왔어요. 장성까지 왔고 내일은 광주 친척집에서 하룻밤 자고 세탁기 싹 돌리고 뭐 나가서 삼겹살 먹방을 하든, 예, 간만에 먹방 하면서 소통하고 아침 일찍 또 출발해서 아마 나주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.